맵이 너무 좋은데? 여기 자기증명이다. 야, 뛰어봐. 어? 방구네? 오씨. 아, 사만생 방구인데? 설마 날 따라오겠어? 어, 형? 에이스가 좋구나, 형. 굳이 옆에 사람이 두 명씩 했는데 나를 따라왔어? 설마 님들 이거 방구 독가스에도 이거 눈사람 사라짐? 오, 빠르다. 이게 독가스가 먹네? 차 옆에 있었는데? 야, 한방방구다. 아닌가? 너무 병을 너무 몸에다 맞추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 충전하고. 방공호를 찾아 떠납시다. 방공호를 돌아야 돼요. 왜냐면 여긴 해든필드니까. <clears throat> 해든필드는 날먹날먹 날먹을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오. <clears throat> 반부질 있네? 반부질인데 여태까지 안 썼어? 방공호가 빠졌으니 이제 맵에 대충 깔려있는 판자들을 <clears throat> 그냥 녹이면 됩니다. 아야. 부순다. <clears throat> 어디 보자. 이거를 쓰고 갈 데가 있나? 이거 쓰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. 어, 한방방구 아니네? 뭐야? 너 혼자 하는 심리전이야? 어, 눈사람 왔다. <laughs> 아, 독가스로 빠지는구나 이거.
나이스 눈사람. 눈사람 개웃기네. 아니 방구 뱃살 너무 커요. 방구 뱃살에 막혀버렸다. 태아 잘 썼는데 움직이질 못하겠어. 발전기가 한 2개쯤 남아야 될 것 같은데. 아, 왜 때려요? 너가 따라왔잖아요. <laughs> 아니 본인이 따라오놓고. 너가 따라왔잖아요. 화프레임 어떻게 해요 저한테. 눈사람 터지네? 아, 이게 누구야? 매그인가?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거 구구작 해놨지? 발전기 뭉쳤나? 근데 사람이 4명 있어서 이거 굳이 구구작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갑자기 또 궁금해진 건데 학지훈 단검에는 한 개만 맞아도 눈사람이 터질라나? 몰라요. 제가 데바데를 어제 안 해서 저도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. 안 터진대요. 오, 한 발은 막아준다. 아, 무조건 부상 상태가 기준이구나. 부상 상태가 기준이네. 독가스랑 전기는 왜 터져 근데? <clears throat> 야, 시계 포기란다. 저런저런. 변신! 내꺼야. 갈고리 저기 올랐나? 갈고리 어디 올까? 칼찌 있네. 야, 일로와봐. Reflection! 아이고, 멀리 가네. 문 따지는 데로 가나?
아, 답답해. 너무 답답해. 안녕하세요?
숨막히는 추격전.
저런 저런. 안녕하세요? 눈사람이에요. 아, 뭐야, 풀렸네. <laughs> 아, 이거 정통으로 맞아야지 풀리는구나. 독가스는 영향 안 받네. 무조건 정통으로 맞아야 되네. 그러니까 전기는 맞으면 바로 저게 되고 독가스는 정통으로 맞아야지만 풀리네. 오케이, 지식이 늘었고요. <clears throat> 야, 그걸로 되겠어? 너무 느린데 너? 아니, 꾸물꾸물 출구로 기어가는 거 개웃기네. 저 오라는 뭐죠? 방구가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 보네. 기다려. 이게 최선이야 지금. 구하러 가고 있어 지금. 널 위해서. 야, 가자 니아야. 나 왔어. 가자. 피해주고. 오케이, 나를 몸빵으로 세워. 그렇지, 잘한다. 내가 몸빵 해줄게. 비켜 이 돼지야. 잠직전에 꺼내고. 아, 내가 못 눌렀다. 공속인가 본데? 후들이 너무 짧은데? 안돼, 나 아이템 받아야 되는데 이대로 죽을 순 없어. 어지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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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아니, 친구랑 같이 오면 안 돼? <laughs> 아, 나 어지러워. 아니, 어지러워 죽겠네. 나이스 소프라노. 공속 맞네.
칼집 견제한다. 얘들아 빨리 윤진이 살리러 와. 얘들아 빨리, 지금이 기회야. 시간 끌고 있어 나 지금. 잠깐만, 엔게임으로 죽겠는데? 윤진이 빨리 살려서 나갈 생각해야 되는데? 안녕? 너의 패배다 방구야. <laughs> 넌 졌어. 너가 아무리 그렇게 승질을 내봐야 이긴 게임인 것 같다 내가. 난 이번 판에 어그로만 끌어가지고 방구 퍽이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. 어? 님들 저 죽었는데 옷 왜 줘요? 이거 설마 눈사람만 터치기만 해도 아이템 줘요? 나가는 게 아니야? 아, 죽어도 받아요? 아, 뭐야, 그럼 죽어도 되네.